오늘의 묵상, 내가 없이 하나님 나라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산에는 수많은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의 종류도 많습니다. 큰 나무도 있고 적은 나무도 있습니다. 부러진 나무도 있고 휘어진 나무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잡초도 있고 바위와 돌들도 있습니다. 흐르는 시냇물도 있고 냇물 속에 사는 물고기도 있습니다. 수많은 꽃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벌레들도 있고 짐승들도 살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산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서 아름다운 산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산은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아름다운 산에 있는 나무 한 그루 한 그루 드립니다. 모두가 큰 나무가 되기를 원하지만 아름다운 산은 큰 나무만 있지 않습니다. 큰 나무, 작은 나무, 부러진 나무, 휘어진 나무, 그리고 풀과 잡초 있습니다. 지구를 푸르게 만들어주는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것은 풀과 잡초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짐승에게 생명을 주는 근본은 풀과 잡초입니다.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어주는 것은 쓸모없어 보이는 풀과 잡초입니다. 모두가 크고 아름다운 나무가 되는 것이 꿈이지만 성숙해지면 풀과 잡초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나의 인생이 잡초처럼 살았다고 해도 그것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 세상에 생명을 주는 가장 소중한 역할이었습니다. 내가 없이 하나님 나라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없어도 완성되지 않습니다.